이거 방송 얘기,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희 와이프가 출산한 지 두 달이 안 됐거든요.
얼굴 빨개졌다. 어, 어. 그러니까 연년생으로.
근데 지금 조금 의심된다 그러더라고.
야, 잠깐만.
아니, 퇴근을 언제부턴가 빨리 하시더라고요.
잠깐만. 잠깐 백이사님 봐봐. 자기는 아니 두 달도 안 됐는데 일센터 하는데 그러면 그 몸 푼 지 얼마나 와이프를
자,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대운이에요.
<laughs> 예. 예.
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전안에 찾아오시는 손님분들, 이제 이 사람 운이 들어온다, 안 들어온다, 이런 거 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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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말씀드릴까요?
네.
전화 예약 오는 순간에 알아요. 목소리 듣는 순간부터 느낌이, 느낌이 있어요. 진짜로.
네.
일단 들어오시면서 느낌이 오죠.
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아는.
그게 강신무들의 특징 아닌가요?
음.
누구부터 봐드릴까? 대표님, 지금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?
네. 저 둘, 아들 둘이요.
어, 하나 낳아야지.
저요?
어, 무조건 낳아야 된다.
전, 저는 근데
또 나요?
어.
생각이 이제는 없거든요.
그건 본인 생각이고.
근데 우리 와이프가 아기를 출산한 지 얼마 안 돼서 조리원에서 갑자기 셋째를 낳자는 거예요.
음. 음. 음, 음.
근데 저희 와이프가 애를 원래 첫째 낳았을 때 더 이상 안 낳는다 그랬어요.
어, 어, 어.
근데 둘 낳자마자 갑자기 셋을 낳재요. 딸을 보고 싶다고.
지금 음력으로 이월이거든?
네.
이월인데.
올해는 아니에요, 선생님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네네네.
일 년 지나면 안 되고, 아이랑 거의 연년생으로 가야 돼.
네. 네?
연년생으로. 힘들어도 같이 키워야 돼.
네. 이거 방송 얘기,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희 와이프가 출산한 지 두 달이 안 됐거든요.
얼굴 빨개졌다. 어, 어. 그러니까 연년생으로.
근데 지금 조금 의심된다 그러더라고.
야, 잠깐만.
아니, 퇴근을 언제부턴가 빨리 하시더라고요.
잠깐만. 잠깐 백이사님, 봐봐. 자기는 아니 두 달도 안 됐는데 일센터 하는데 그러면 그 몸 푼 지 얼마나 와이프를 대표님이 이제 아이 셋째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릴게. 큰 아이 낳고 둘째 아이 낳고 지금 대표님 계속 좋은 일만 생겼어.
네.
나쁘지 않았어요. 그거는 자식이 복덩이 자식이 있어.
네.
음.
나는 맞는 자식이 있다.
네.
셋째는 굉장히 병복덩이다. 두고 봐요. 걔 낳고서 사업이 계속 번창하실 건데 저 하나만 물어볼게요, 대표님. 대표님 지금 사업하시는 거 그 사업자 또 하나 내셔, 내신다거나 해서 사업을 나누시거나 확장하실 계획 있으신가요?
네. 어, 맞아요. 지금 올해 이제 저희 옆에 있는 박 감독이 이제 대표이사가 될 거예요.
그 오래 하실 건가, 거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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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올해 분기를 해가지고 저희 준비하는 게 있어요.
사실 내가 아까 그 저기 백 이사님한테 내가 그랬거든. 대표님 전에. 어, 나 처음 봤어, 오늘. 근데 되게 좋은 일 있겠는데, 되게 열심히 하면 되게 크겠는데, 그 말씀 드렸어요.
네.
근데 내가 뭐라 그랬지? 본인 일 하셔야 된다고 하지 않았나?
네.
죄송한 말씀이지만, 없을 때 얘기했어. 그래서. 근데 일단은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업자가 두 개 생기면서 두 개지만 하나는 이분 거잖아. 어쨌든 간에.
네, 맞아요.
그리고 대표님이 지금 서른, 야, 죄송해요. 나이 약혼을 안 할게요. 이제 이 년 후에, 빠르면 내년 후반에 사업이 또 하나 생겨요. 근데 이건, 그거는 이 사업과 좀 연관성이 있어.
음.
있는데 또 그리고 또 그 다음 하는 사업은 연관성이 전혀 없는 사업을 하실 거고, 그게 내가 아는 지인 때문에 하는, 거, 하는 거야. 뭐 장인 어른이 됐던 뭐 아버지가 됐던 형이 됐던 내 지인으로 인해서 사업을 하나 벌린다는 말이 나와.
그 말이 나올 거란 말이야. 본인한테 하자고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우리 백 이사님은 굉장히 고집도 세고 막 아우 아무튼 마음에는 안 들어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 어, 우리 이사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무속을 다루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. 잘하시는 분들이. 근데 앞으로도 이런 쪽에 많이 도움을 주시겠지만 본인이 원하시는 바 연예인들을 키운다던가 뭐 개그맨을 키운다던가, 근데 가수를 키우는 건 안 맞아 본인하고는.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래 그러면 내가 그래도 대운이 드는지 안 드는지는 가서 봐야지 아는 게 맞겠지만 내 기분이 아 어떨 때 대운이 들어올까 또 알고 싶으신 분도 계세요. 자가진단.
네.
어 일단은요, 내가 뭔가 바뀜이 있을 때는요 본인들이 자꾸 생각이 많아진다. 좋은 생각들이 어 내가 올해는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볼까? 그리고 귀인이 들어와. 일단은 연락이 와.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? 내가 잠깐만 어떤 나한테 선택권을 주어지게 되는 상황이 있어요. 그럴 때도 내가 굉장히, 굉장히 기분이 좋고 막 꿈도 좋게 꾸는 것 같고, 그리고 내가 올해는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막 이런 움직임이요 산뜻해.
음. 음. 네.
쉽게 얘기하면 이게 아니라 막 어 그럴 때는 그 또 그런 게 사람들이 있어.
음. 네. 어.
좋을, 좋으려고 할 때는 안 하던 것도 한다. 근데 안 좋을 때 하던 것도 안 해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올해는 이상하다, 좋을래나 할 때는 어 그냥 예약해 주세요.
음. 네.
<laughs> 예약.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.
<laughs> 구독 눌러, 눌러주세요. <laughs>
예.